안녕하세요. 소리를 파는 릴수리공 용스커버리지 용스입니다. 당신의 릴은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대환장 파티에 어 겁나 크다. 야 찍어. 와, 가평휴게소 왔는데 안개가 엄청나게 껴있어요. 날씨가 엄청나게 덥겠다. 배가 고파서 냠냠 좀 하고 가겠습니다. 한 시가 넘은 시간이라 먹을 게 없을 줄 알았는데 가평휴게소는 푸드코트가 열어있네요. 일부 품목만 판매하는 것 같은데. 열무국수를 한번 먹어볼까? 라면 먹었는데. 아. 깨끗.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최대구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고성 아야진에 도착했고 다섯 시 이십 분에 승선을 마쳐야 됩니다. 오전 피딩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전 피딩에 쿨러를 다 채우고 참치를 한번 잡아볼 겁니다. 요즘 고성에 참치가 많이 나왔대요. 특이한 채비 가지고 제가 오늘 낚시를 할 거거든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후니호를 타고 출항을 할 건데요. 저쪽 주차장에서 쪽까지 걸어오셔야 돼요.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물건을 내려놓으시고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해 놓으신 다음에 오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거리가 가깝지만 무거운 태클 갖고 오기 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저희 회원들 동출이라서 같이 즐겁게 낚시할 겁니다. 일로 들어오시면 후니호가 딱 있지요. 후니호 오 톤 선박인데 깔끔하고 좋습니다. 선장님도 아주 친절하시고 팀런, 루어 게임 하자는 건 다 하는 선장님이세요. 오늘 수심은 구십 미터에서 백이십 미터권으로 간다고 하시니까 이제 출항 한번 해볼게요. 출항해서 엄청난 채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초 시도 과연 물 것인가? 저희 동출 나오시면 최대어 혹은 최소어 잡으시면 따봉상을 드려요. 드래금 튜닝권하고 트로피하고 저희 동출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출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포인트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채비가 스커트나 타코가 없죠. 제가 오늘 특수한 채비를 만들어서 다룰 겁니다. 이 안에 들어있어요. 저번에 대구 갔을 때 대구 입에서 자꾸 호래기가 나오더라고요. 오늘 작년에 잡아둔 쭈꾸미를 가져왔어요. 타이렁이라고 해서 타이라바에다가 지렁이 끼는 낚시를 하잖아요. 오늘은 알쭈하고 일반 쭈꾸미 갖고 왔거든요. 이것만 달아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일단은 제일 조그만 놈을 바늘이 단차가 있잖아요. 짧은 쪽에다가 달아볼게요. 그냥 머리 깨기 할게요. 자, 이렇게. 짜란. 요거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수심이 깊은데 수동으로 해서 너무 힘들어서 부리야부리야 전동릴로 드래금 튜닝해서 왔습니다. 오늘 인연무석으로 최대구의 명성을 찾겠습니다. 자, 쭈꾸미 가라! 뿅! 어, 쭈꾸미! 쭈꾸미 먹었어요! 오, 힘써? 야, 이거 크다. 야, 힘쓴다. 백 미터 남았어. 백 초 후에 뵐게요. 이십오! 힘써요, 예. 팔자 이상이다. 이거는 최대구의 느낌으로 팔자 이상이에요. 십오! 다 올라옵니다. 십!
오!
오!
아, 실내시.
우와.
우와.
와, 진짜 이거
빵이 팔자는 조금만 될 것 같아.
칠자 칠자.
도다리 히트.
와, 여러분 칠자. 이거 봐요. 얘가 몇 번 따라오면서 먹었는데 얘가 결국 입질을 했네. 이거 봐. 쭈꾸미 다 뜯어 먹었네.
어? 다리가 하나도 없네?
그 마지막에 대가리 남은 걸 얘가 먹었네. 선장님 눈깔은 조심하셔야죠.
아, 아, 네.
잔인하네요 선장님.
미안해요.
네, 미안합니다. 중구 넘었어요. 한 칠자 되겠네. 와, 빵 봐봐. 와, 미쳤다. 빵 기가 막히네 여러분. 후니호입니다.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인데 일단 쭈꾸미로 잡은 게 사이즈 제일 커요. 그리고 올렸더니 쭈꾸미 다리를 다 뜯어 먹었어. 입질이 계속 왔거든. 근데 마지막에 결국에는 대가리까지 다 먹으려고 욕심을 부린 아이들이 있네요. 그래서 그걸로 지금 잡았습니다. 또 쭈꾸미로 내려볼게요. 쭈꾸미를 한번 다시 걸어볼게요. 쭈꾸미를 걸어서 계속 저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이 되게 자연스럽죠?
그러네. 물 수밖에 없는 액.
액션이 진짜 자연스러워요. 보세요. 진행해 볼게요. 내려가라시죠. 오, 히트. 이 회장님 낚시 몇 년 하셨어요?
삼 년.
드래곤 튜닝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어디서 하셨어요?
용스 커버리지요.
소리 좋아요?
네. 근데 소리 안 나는데?
네. 자, 올라옵니다. 육자.
중구.
중군에 살려는 드릴게. 중구. 여러분, 여기는 수심이 깊어서 전동릴 쓰셔야 돼요. 저번에 아주 호되게 혼났습니다. 팔을 내어주고 대구를 얻어갔지요. 이번에는 열심히 전동릴로 휘젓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쭈꾸미로 잡은 겁니다. 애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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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구도 얘 좋아하네. 애구도 쭈꾸미 좋아하네요 여러분. 쭈꾸미. 타이 없이 쭈꾸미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애구는 방생해 줄게요. 쭈꾸미로 또 폴링 바이트에 왔어요. 사이즈가 요것도 중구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한 육자 이상급 되는 것 같습니다. 씨알이 쭈꾸미로 잡는 것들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이십 미터, 십오, 십, 육 미터.
중구.
중구, 중구입니다. 오, 나이스! 따봉! 그만 잡아요. 내 거 왔어, 내 거 왔어. 아우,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몇 미터 남았어? 아이, 그, 자, 십 미터 남았습니다. 내 거 또 입질했어요. 히트! 가만있어봐요. 나 히트예요. 가만있어봐.
그래서 전동릴을 쓰는구나.
자.
오, 좋아.
오, nice, nice, nice. 에이, 에구, 에구, 에구.
이게 어떻게 애고야?
아, 중구, 중구 살려는 드릴게. 살려는 드릴게. 그 사람 찍어주다가 저도 입질이 와가지고 후킹했어요. 근데 전동릴이기 때문에 후킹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전동릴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최대구입니다. 사십일 년간 대구만 잡아온 최대구입니다. 예, 오늘도 또 육 미터 올라왔어요.
중구.
중구 살려는 드릴게. 여러분, 얘들이 쭈꾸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입에 쏙 먹었어요. 보세요.
처음 보는.
톡톡 건들고 먹네요. 여러분, 대구 낚시가 저렇게 힘들어요. 뒤꿈치 든 거 보시죠. 지금 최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스 중구 살려는 드릴게. 화이팅! 화이팅 안 해요? 왜?
화이팅!
도다리 히트!
나이스. 아이, 빠졌어, 빠졌어. 나이스. 그래. 아니야, 어차피 애구예요, 애구. 어차피 애구야. 잘가, 상업한테 잘 먹혀라. 청상아리 있다. 아니, 팔 아픈데 왜 자꾸 잡는 거예요?
용스커버리지 보고 낚시를 배웠습니다.
아, 잘하네. 잘하는 친구요. 아, 잘하는 친구요. 어, 좋다, 좋다, 좋다. 도다리 몇 미터 남았어?
십육이요.
어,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십육 미터. 빨리 올리라고 했잖아. 나 노냐? 나도 선비 내고 탔는데? 어, 뭐 희끗희끗하죠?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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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희끗희끗해요. 오케이.
네.
자, 쭈꾸미로 포인트 이동해서 또 한 마리 걸어냅니다. 사이즈는 한 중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드래곤 튜닝은 용스커버리지죠. 이상하게 되게 많이 차요, 여러분. 이거 참돔처럼 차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상하다. 오, 방정맞게 차는 거 보니까 약간 이상해요. 십사 미터, 십 미터. 어, 희끗희끗하다.
대구, 대구, 와!
대구네.
와.
와!
아니, 이거 쭈꾸미가 사이즈 분별력이 있는 건가 본데?
사장님 연분 대상.
어, 여러분, 이거 사이즈 분별력이 있어, 쭈꾸미가.
어,
우와, 사이즈 괜찮은데요?
어,
옆에서 올라온 건 요만하거든요? 제가 잡은 거 이만해요.
나, 나도.
어, 근데 지금 저거 봐. 옆, 내 옆에서 잡은 것도 요만해. 요만한데 지금 내 거 왜 커?
내 거 커.
꼬미.
이거 보세요. 와, 엄청 크죠? 지금 얘 엄청 큰데? 어, 지금 옆에서 타이에 나온 거랑 쭈꾸미에 나온 거랑 차이를 한번 보세요. 서해에서 침선 우럭 낚시하면 큰 거 잡으려고 구월에 잡아놓은 쭈꾸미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쭈꾸미 가지고 와봤는데 이상하게 제가 큰 거만 잡고 있어요. 이거 계속 잡아볼게요. 회장님도 지금 쭈꾸미를 달았거든요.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쭈꾸미가 몇 번 내렸더니 딱딱해졌어요. 새 걸로 갈아줄게요. 약간 바보 됐네. 자, 일곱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 출항해서 자리 잡고 낚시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지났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게 제가 사십팔 리터짜리인데 손으로 비교해보면 이렇게 큽니다. 요런 대구들로만 지금 나왔어요. 제가 쭈꾸미 느낌 있다. 자, 트리플 히트. 어, 뒤에도 히트. 자, 하나, 둘, 셋. 세 명 왔습니다. 세 명.
어, 선미도 히트.
어, 뒤에도 히트. 네 명 히트.
빠뜨릴까봐 무서워 죽겠어요, 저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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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나이스. 중구, 중구. 어, 어, 육십급 살려는 드릴게. 세 마리 올라옵니다. 세 마리. 나이스. 쭈꾸미도 지금 중구급은 되는 것 같아요. 쭈꾸미로 잡은 건데요. 한 중구급 되는 것 같습니다. 아유, 힘드시죠? 어제 보약을 하나 먹고 오셨어야 되는데. 얼마나 남았어요?
삼십삼 미터요.
삼십삼 미터요? 사이즈는 어때요?
작아요.
작아요? 작은데 왜 이렇게 힘들어해?
팀장님.
자, 올라옵니다. 에고! 아, 에고, 고고고고. 어, 저는 항상 큰 거만 잡잖아요.
선별력 있네요.
네, 선별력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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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오! 오, 겁나 차.
냠.
박카스 줘, 빨리. 박카스 먹어야 돼. 힘내야 돼.
뭐 전동릴인데 힘을 내.
다른 데도 고기,
어, 사이, 요건 사이즈 좀 있네.
아니 몇 미터?
다른 데 고기 안 나온대요.
팔십팔.
팔십팔?
잘 잡으시네.
이따 봐요. 오, 희끗희끗하다.
오! 와, 상어가 와서 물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사이즈 봐.
우와, 우와, 빵이, 우와,
아니, 확실히. 아니, 이거 쭈꾸미 진짜 선별력이 있는데?
오, 팔자 되겠는데 이거는?
예.
우와, 아, 와,
와, 이거 봐요. 진짜로 쭈꾸미 내가 이번에 좀 큰 걸 달았거든?
와,
쭈꾸미 큰 걸 달았는데 진짜 큰 놈이 왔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커요. 와, 빵 대박이다.
와,
지금 저의 채비는 요렇게 하거든요. 타이 하나에다가 했는데, 와, 사진 한번 찍고 올게요. 쭈꾸미가 이상하게 물속에 타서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쭈꾸미 큰 걸로 달았더니 좀 자연스러운 액션이 나왔는데 바로 큰 놈 하나 잡았습니다. 나이스. 이번엔 쭈꾸미가 거의 알쭈만한 거 한번 달아볼게요. 엄청 커요.
또 쭈꾸미입니까?
쭈꾸미 큰 거, 아까 큰 거 다른 거거든요. 근데 얘가 좀 수상적인지 입을 한번 싹 댔다가 말아요. 근데 그러고 다시 꼬셔야지 나와요. 쭈꾸미를 큰 걸 쓰면은 대구가 큰 게 문다. 일단 올라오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자고요. 올라옵니다. 저기 희끗희끗하네요.
오,
또 중국급은 나왔어요. 지금 애구들이 많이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요 녀석. 요 녀석으로 지금 잡았습니다. 포인트에서 다 뽑아 먹었고요. 십 분 정도 포인트 이동하신다고 하니까 가서 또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 아홉 시 삼십사 분인데요. 망쿨했습니다. 망쿨했어요. 사이즈가 이래요. 이거 사십팔 리터짜리거든요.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제 옆에서 타이라바로 잡은 사이즈인데 확연하게 차이가 좀 나죠. 바닥 폴링 바로 내리자마자 입질 왔습니다. 사이즈는 한 육자 될 것 같아요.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바로 입질 왔습니다. 근데 백십 미터 남았다. 언제 올리냐. 전동릴이라 다행. 자, 십 미터. 아, 저기 희끗희끗하네.
희한하네.
쭈꾸미는 진짜 웬만큼 기본 사이즈가 나온다. 와, 이거 봐. 그죠? 너무 빨리 올려놨나 보다. 눈깔 튀어나왔네. 미안하다. 오늘은 네가 승자다, 쭈꾸미. 쭈꾸미가 뭔가가 있긴 있습니다. 이제 쭈꾸미의 비밀을 좀 밝혀야 될 것 같아요. 지비치야?
네.
새로 나온 지비치야 이거?
네.
이쁜데? 물 들어가면 너 귓방망이 말 줄 알아? 어? 말 듣네.
아,
이거 알주면은 무조건 팔자 잡는다. 믿고 가모.
와,
알았지?
네.
또 작았다고?
네,
야, 너는 지금 내가 봤을 때 훌치기 하고 있어. 야, 미끼를 매기는 낚시를 해야지. 너 지금 훌치기 하고 있잖아. 여러분, 저기 참치 boiling 했어요. 여기쯤에서 참치들이 육자쯤 되는 것들이 boiling을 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네요. 오늘 참치 한 마리 잡아가야 되는데. 바닥이야?
안 오.
바닥 아니야, 바닥 아니야.
감기죠?
아니 근데 내가 잡았는데 왜 그거 뺏었냐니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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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대박이야.
저, 나 잡으셨, 잡으셨어요? 아니 선생님 이거 내가 잡았는, 올라오고 있어?
메다다, 이거 메다. 이거, 어, 대박이야. 어, 팔십 미터인데 한 칠십 미터 좀 올라온 것 같아.
아니 이거 내가 잡았는데요?
와. 그러니까요.
야, 네가 해, 그러면.
아니야, 나 괜히 빠뜨릴 것 같아. 무서워. 바닥 걸린 것 같았어.
그거 큰 대구들이 그래.
그러니까 큰 애들이 그래요.
응.
안녕하세요, 최대구입니다. 사십일 년간 대구를 잡아온 최대구입니다.
누가 잡았는데? 나 억울할라 하네 진짜 지금.
그 네가 해라니까?
아, 그렇게 하다 빠뜨리면 어떡해.
야, 고기를 올린 사람이 임자야.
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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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웠다.
야야야야, 야, 야, 스피드 캐스, 야, 사진 찍어, 찍어, 찍어. 저거 찍으라고.
아니요, 뒤에 분들 저거 오, 요, 요, 요.
야, 캐스트가 그따구로 하면 그게 되냐, 이씨.
아니 overcasting 못하겠어요.
아, 나 진짜.
뒤로 캐스팅 못하겠.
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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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야. 야, 야, 저거 잡아야 돼. 야, 이쪽으로 올 거니까 잘 잡아야 된다.
저거, 저거 참치 넘기면은 그냥 물어요, 참치는.
저기 뒤에도.
그러니까 저기 넘겨야 돼.
예.
최대구 씨,
예, 최대구입니다. 예, 이십 미터 남았고요. 지금 요거 빨리 잡고 제가 캐스팅해갖고 참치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새 참치로.
지금 대환장 파티예요. 지금 너무 바빠요. 최대구 지금 그만두고 지금 최참치로 가야 되는데 지금 얘가 커가지고 지금 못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어, 구 미터
저 온다. 저 온다.
옵니다. 어, 그, 어, 겁나 크다. 야, 지금.
와!
야, 씨.
대박!
야.
와!
와.
오!
와, 나이스.
우와!
이거, 이거 내가 잡은 거 아니야?
야. 와, 누가 잡았냐가 중요해 지금.
아니 이거 내.
와.
우와!
야, 뜰채 안 떠져.
우와, 대박 커.
와, 대박.
와, 제일 크다.
와, 대박. 이거 지금 얼마나냐면 일 미터 됩니다. 일 미터.
와.
와, 여러분 일 미터 돼요 이거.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자, 오늘 드디어 일 미터 하나 나왔습니다. 야, 여러분 쭈꾸미 하나 챙기셔야 됩니다. 대박! 야, 일 미터다. 쿨러가 구십일 센티미터거든요. 이거 일 미터 나오겠네. 대구 잡는 사이에 참치 지금 걸어가지고 이동하셨거든요. 와, 참치 대박. 이거 내가 잡아야 되는데. 선장님, 이거 손맛 어때요?
아우, 좋습니다.
기가 막히죠? 이거 참치 김치찌개 먹으면 맛있어요. 와, 올리다가 나온 거예요? 대박. 와.
폴링해 버렸어요, 폴링에.
여러분, 지금 참치떼가 강원도의 동해안에 지금 많이 있다고 하는데 오전에 못 보다가 여기저기서 지금 보일링 하는 걸 보였어요. 대구 거는 바람에 지금 보일링을 놓쳤거든요. 근데 지금 회원분이 잡았어요. 지금 저쪽 삼 번 자리에 계시, 어! 어, 드래곤 튜닝 하셨나봐요?
아, 예, 용스커버리지
드랙력 up까지 한 영월 프리미엄으로 지금 랜딩하고 계십니다. 몇 미터 남았습니까?
십 미터요.
와, 십 미터. 선자리 십 미터. 자, 버틸라고 하고 있어요. 십 미터. 어.
와.
와, 아! 아!
여기 라인 나 라인이
Boiling 합니다. Boiling, boiling.
앞으로 살짝씩 밀게요. 감아주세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야, 여기서 저기만 백 미터, 팔십 미터.
계셔가지고 가질 못하겠네. 와, 두마리 거의 다 됐는데.
아, 왜 올리려는데 안 올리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엄청 많아요.
던져 되지 않아요? 아, 저 배 던질 것 같은데. 던지세요, 던지세요.
앞에 참치 봤는데 캐스팅을 너무 오른쪽으로 던져가지고 못 잡았어요. 아, 오늘 참치 잡는 게 목표였는데. 와, 여러분, 저 바다에 지금 비가 저렇게 오고 있는 거거든요. 저게 우리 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왠지 저거 우리 맞으면 끝날 것 같은데. 저기는 지금 용오름 생길 수 있을 것 같다 하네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와, 근데 진짜 장관이다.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예, 일로 오고 있어 지금. 여러분, 이건 거의 디스커버리 채널인데 저기서 천둥번개 소리가 지금 너무 무서워요. 곧 이리 도착할 것 같거든요. 밑에 있는 수증기가 빨려 올라가면서 구름이 형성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와, 이게 뭐야?
까치복, 까치복.
까치복이에요? 와, 근데 차, 사이즈 크다. 걔 손가락 넣으면 손가락 잘리잖아요. 한번 넣어봐봐.
어, 어, 바로 이렇게.
오, 겁나 세. 와, 승질 고약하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에 입항했고요. 고기 손질 맡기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고기 손질을 항 바로 앞에 있는 어판장에서 바로 손질을 맡길 수 있어요. 키로당 이천 원 정도씩 하니까 저렴하게 손질해서 가십시오. 아유, 많이들 잡으셨습니까? 자, 보자. 어, 이것도 망쿨, 망쿨이고요. 허, 요것도 망쿨. 야, 이거는 뭐 요거 하나 잡았고요. 어. 야, 요것도 저희가 아까 제가 잡은 것들. 예. 제 이름이 최대구예요. 최대구. 어르신, 그 애도 안 먹어요?
아이고, 이 애 먹지 말아요. 여름엔 먹으면 안 돼.
여름에는?
아니, 겨울에도 이 애가
아니, 근데 애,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먹지 말라 그러는데 맛있어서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근데 안 먹는 게 좋아요?
그냥 그냥 안 먹는 게 좋아요.
네.
여기 있잖아.
이, 이 같은 거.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게 많다.
네.
이런 게. 이런 게 많이 들었다고.
먼지가 그렇게
이게 이 같은 게 많이 들었다고.
응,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여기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그게 그게 벌레 같은 거예요?
예, 이게
아.
이가 안 좋은 거야.
이라는 건.
여기서 손질을 맡겨놓으시고 나오시면 맞은편에 아야진 삼겹살이라고 있어요. 저기서 점심을 먹는 겁니다. 천국이야, 천국이야. 와, 제육볶음 엄청 맛있어.
그러니까 하루 저녁 만에. 그게 토요일 날 손흥민
나의 인생과 같아 떠오르는 일출을 보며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회원님들하고 후니호를 타고 대구라바를 한번 다녀왔습니다. 호기심에 쭈꾸미 생미끼를 사용해서 해봤는데요. 대구라바를 사용한 것보다 사이즈 선별력에서 월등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작년 구월에 잡아놨던 쭈꾸미들 있으시죠? 대구라바 가실 때 한 번씩 챙겨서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옆에는 항상 용스 패밀리, 용스 패밀리와.